영적 훈련과 성장이라고 하는 책을 여러분이 읽으셨는 줄로 압니다. 혹시 아직 읽어보지 않으셨다면 기회가 되시면 정말 제가 추천하는 책입니다. 리처드 포스터의 많은 작품들이 있는데 뭐 기도 이런 것도 있고요. 그 중에 Money, Sex, Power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이 책 제목에서 직관적으로 느끼실 수 있겠지만 이 세 가지는 필요악이라고 할 수 있는, 그래서 인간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없어서는 안 되는 것들이지만 한편으로는 악의 근원이 되는 요소로 작용하는 것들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돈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하지만 돈을 사랑하는 탐욕이 우리의 영혼을 파괴합니다. 성이라고 하는 것도 하나님의 창조의 선물이지만 인간 타락 이후로 그 욕망으로 왜곡되어 버렸습니다. 권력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출발이 섬김입니다. 섬겨야 하는 것 도구이지만 사람들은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통제하려는 수단으로 바꾸어 버렸습니다. 사실 돈과 섹스와 권력이라는 단어만 들어도 부정적인 생각이 들 만큼 세상에서 사람들이 추구하는 이 세 가지는 악한 것들로, 타락한 것들로 인식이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성경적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이 세 가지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서 창조하신 것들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복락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남자와 여자를 만드시고 이렇게 복을 주셨습니다. 일 장 이십팔 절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최초의 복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에는 성적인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번성하는 모든 과정에는 물질적인 축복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땅에 충만해서 다스리라. 다스리는 것은 권력이라는 부분입니다. 이 세상에 어떤 것도 원래부터 악한 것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들인데 악할 수가 없지요. 문제는 그것을 사용하는 인간입니다. 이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의 창조물을 왜곡하고 욕심을 따라서 사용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창조물이 인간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악한 도구로 전락해버린 것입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오늘 함께 나눌 주제가 바로 왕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실 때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보신 것처럼 다스리라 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의 존재의 목적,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은 사람으로 하여금 세상을 다스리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권세를 인간에게 주셔서 이 땅을 다스리는 존재로 만드셨습니다. 한마디로 이 땅의 왕으로 사람들을 창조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너무나 잘 아시는 것처럼 인간의 타락으로 인해서 하나님을 반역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한 것, 이 타락의 이유로 인해서 하나님하고 인간의 단절, 그리고 하나님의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권세와 인간의 어떤 권력에 대한 욕심에 다른 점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창세기 삼 장을 보시면 뱀, 사탄이 여자를 유혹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뱀이 여자에게 던진 말 한마디가 무엇이었냐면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하나님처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이 왕이 될 수 있는 근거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권세여야 하는데 사탄의 거짓말을 들었기 때문에 이제는 하나님의 권세가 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 스스로 권력을 탐하게 된 것이죠. 이렇게 성경은 두 가지 다른 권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권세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님께 반역하여 나 스스로 왕이 되려고 하는 그러한 권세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같은 왕일지 몰라도 성경은 분명 이 두 종류의 왕을 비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요한복음 십이 장 마지막 부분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그의 권세가 어디로부터 왔는지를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십구 절과 오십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내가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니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그의 모든 말씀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것임을 분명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은 영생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가 되시는 예수님. 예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의 권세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의 본체신데 권세가 아버지로부터 오고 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참된 왕의 모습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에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빌립보서 이 장의 말씀, 예수님의 마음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않으시고 스스로 복종하셨는데 어디까지 하셨습니까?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을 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에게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주셨습니다. 이것이 성경적인 왕의 모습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권세에 그 모든 것을 드렸습니다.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예수님에게 그의 모든 권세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사실은 동등하신 분이십니다. 근데 그 안에서 복종과 권세의 흐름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왕의 모습은 이토록 아름답습니다. 반면 하나님을 반역하고 스스로 왕이 되려는 타락한 인간의 모습은 너무나 추합니다. 어글리합니다. 사람들은요, 자신만의 왕국을 건설하려는 본능이 있습니다. 이는 타락 이후로 하나님을 모른 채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교만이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 왕이 되게 하는 그런 죄성의 영향력을 끼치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꽤 오래전 제가 우연히 이끼라는 영화를 본 적이 있습니다. 제가 찾아보니까 이천십 년에 나온 영화더라고요. 나중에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알게 된 것이 이 영화가 웹툰을 바탕으로 해서 만들어진 것을 알게 되었고, 웹툰도 어떠한 작품인가 살펴보기까지 했습니다. 대충의 줄거리를 말씀을 드리면, 류해국이라는 주인공이 아버지의 죽음을 계기로 깊은 산골 마을을 찾아가게 됩니다. 겉으로는 너무나 평화롭고 조용한 마을이었지만 이 주인공은 그 마을에 이상한 기운이 흐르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마을 사람들의 촌장 있었는데 이 촌장의 이름은 유목형입니다. 모든 마을 사람들이 촌장의 말에 절대 복종하고요. 외부 사람들을 극도로 경계하고 어떤 비밀이라도 감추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을은 수십 년 동안 유목형이라는 한 사람의 권위 아래서 지배되었던 마을입니다. 처음에는 순수한 신앙과 도덕을 앞세워서 사람들을 모으고 그러한 신앙촌이 형성이 된 것입니다. 근데 시간이 흐르면서 이 유목형이라는 사람이 점점 권력의 욕심이 생기게 되었고, 그를 반대하는 사람이나 의심하는 사람들은 모두 사고로 위장해서 하나둘씩 제거해버린 겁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은 두려움에 모두 침묵해버렸고, 류해국의 아버지 역시 그에게 희생당한 피해자였습니다. 겉으로 평화롭고 경건해 보이는 곳이라도 그 속에 숨겨진 죄와 부패가 있다라는 것을 저는 이 작품을 통해서 보게 되었고요. 특별히 이 악한 지도자가 맹목적인 순종을 강요하면서 이 잘못된 권위를 내세우기 시작을 하면 공동체 전체가 타락해버리고 그 안에 있던 사람들은 어떠한 병이 드는 그런 상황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불완전한 사람은 자신만의 왕국을 만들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가 표현하지 않아서 그렇지 우리 주위에 이러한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자기만의 왕국을 건설하고 그 안에서 대장 노릇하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 그런 사람들 밑에 있는 많은 사람들은요, 어쩔 수 없이 병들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첫째 아담, 아담과 하와는 인류를 타락하게 했습니다. 우리가 태어나면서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나만의 왕국을 원하고 내가 왕이 되려고 하고 내, 나의 유익을 위해서는 다른 사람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것도 괜찮다. 어떤 사람은 거기에 대해서 일말의 양심도 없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만 잘 되면 된다는 이기적인 생각으로 다른 사람의 삶을 파괴합니다. 하지만 둘째 아담이신 예수님께서는 전혀 다른 길을 보여주십니다. 왕이 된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들을 통제하고 지배하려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성경적인 왕의 모습은 섬기는 리더십에 있습니다. 절대 다른 사람을 이용해서 내 유익을 구하는데 본인의 권력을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그 반대여야 합니다. 자신의 권력을 사용하는 이유는 반드시 다른 사람의 유익을 위해서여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섬기는 왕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를 왕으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는 이 왕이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리더가 된다라는 것에 대해서 엄청난 부담감이 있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부류의 사람들은 남을 이용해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기 위해서 왕이 되려고 하지만 어느 정도 인격을 갖춘 사람들은 다른 사람의 왕이 된다라는 거 얼마나 힘든지 잘 알고 있습니다. 왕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남을 위해서 자신을 희생해야 하는 자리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 자리를 피하려고 합니다. 이유는 많습니다. 나는 왕이 될 자격이 없다. 실력이 없다. 능력이 없다. 혹은 용기가 없을 수도 있고요. 남을 위해서 나 스스로를 희생해야 한다라는 그 자체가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평범하고 조용하게 그렇게 아무 간섭 없이 다른 사람한테도 피해주지 않고 나도 피해받지 않게 사는 것이 최고로 잘 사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만드신 이유는 섬기기 위해서 만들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왕이 되는 것에 대해서, 리더가 되는 것에 대해서 부담감을 가지는 이유는 성경적으로 리더에 대해서 정의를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에서 말하는 이 리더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리더는 그 결이 다릅니다. 이 세상은 낮은 자가 섬깁니다. 그렇죠? 다른 사람보다 좀 실력이 없고 그래야 남을 섬기는 그런 자리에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앞선 사람이, 왕이 다른 사람을 섬기는 곳입니다. 세상에서는 왕이 다른 사람들 위해 군림하지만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왕이 가장 낮은 곳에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적으로 봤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누군가를 붙여주신다면 그것은 내 가정이 될 수도 있고 내 자녀가 될 수도 있고요. 그것이 어떤 작은 공동체가 될 수도 있고 목사인 저에게는 이 교회가 될 수도 있고 여러분의 회사에 있다면 회사의 부하 직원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평생 살아가면서 누군가의 리더로서 섬겨야 하는 자리가 우리에게 늘 있다라는 겁니다. 내 능력이 안 되는 범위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맡겨주신 그 영역 안에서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리더로 세워주셨다면 우리는 마땅히 우리를 따르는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왕의 마음은 곧 부모의 마음과 같습니다. 부모는 사랑하는 자녀를 위해서 희생합니다. 부모가, 어느 부모가 자격이 없다고, 용기가 없다고, 자녀 섬기는 게 귀찮다고 부모 되기를 포기하는 사람이 어디에 있습니까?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왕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그 자리, 내가 섬겨야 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이 있다면 그 사람들을 지배하고 통제하는 그런 수준의 왕이 아니라 이제는 성경적인 왕으로서 나를 따르는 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섬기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설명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를 섬기려고 할 때 하나님이 그분의 지혜와 능력을 주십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하나님이 나에게 부어 주십니다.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은 하나님의 권세를 받아야 합니다. 받고 그것을 나눠줘야 합니다. 섬김으로 나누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하나님이 부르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부모의 심정으로 그렇게 왕으로서 나의 희생을 두려워하지 않고 나를 따르는 이들을 섬기는 그러한 리더로 이 세상에 우뚝 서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